좌측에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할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매물 여기입니다. 주변 한번 보십시오. 울창한 숲속에 네, 여기 주차 박스도 보이고요. 다음 컷 보겠습니다. 상공에서 본 경계입니다. 자, 상공에서 본 컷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요렇게라고 보시되, 자, 보시면 입구 쪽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대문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렇게 통과해서 가게 되는데, 와, 숲이 숲처럼 우거져 있기 때문에 도로도 잘 보이질 않네요. 자, 본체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아, 여기 또 연못이 있고요. 아주 이쁘게 돼 있는 곳입니다. 좀 전 보셨던 주차 박스는 여기 있습니다. 주차. 자, 다음 컷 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상공에서 본 경계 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아, 숲이 우거져 가지고요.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쭉 이어집니다. 안쪽으로 해서 쭉 이어지고요. 네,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쭉 이어집니다. 아, 진짜 넓죠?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대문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연못이 있고요. 여기 본체 있습니다. 본체 내부도 아주 어, 볼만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여기 아기자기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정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바로 대문 앞쪽이 되겠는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 담이 있을 겁니다. 이 담장이요, 높이가 약 삼 미터 정도인데 오늘 매물 전체를 빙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담장만 쌓는데도 아주 수-, 어, 고가의 금액이, 에, 금액이 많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어, 높이가 한 삼 미터 정도 쭉 둘러져 있는데 그만큼 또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뭐 그 담장 높이가 고급 주택의 상징이기도 하죠, 사실. <laughs> 자, 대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대문이 있는데 여기 대문은 어, 리모컨으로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구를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무조건 여러분 이 조경에 초점을 맞추고 좀 봐주세요. 정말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들 비롯해서요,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 어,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약간 기울어진 소나무 있죠? 보통 인사목이라 그래서 인사를 하는 나무 입구 쪽에다 세우기도 합니다. 정말 식물원, 식물원에 와 있는 듯 합니다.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그 조경 사이로 조그만 오솔길이 있을 정도로 산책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살짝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이 조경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땐 별로 말씀드리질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시고 힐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시원하기도 하지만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는요, 음, 우리 오늘 매도인께서 우리 몽몽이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곳곳에다가 이런 개집, 개장을 여러 개 설치해 놓으셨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 매수하신다면 뭐 철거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여기 개를 직접 키우셔도 좋겠네요.
자, 여기 수도를 보고 계신데요. 수도는, 여기 수도는 지하수 사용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 비단잉어가 살고 있는 연못이 있습니다. 아, 물소리가 아주 좋은데요. 그죠? 진짜 이거 산속에 있는 어, 웅덩이 같아요. <laughs> 어, 직접 관리도 하시지만 일 년에 한 두어 차례는 전문 인력이 와서 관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표고버섯, 예, 참나무가 있군요. 표고버섯을 수확하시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대나무도 있고요. 어, 여러분 혹시 지금 그 모니터에 조그만한 이 날벌레들이 조금 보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숲속이다 보니까 예, 조금 어지럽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도 개장이 하나 있습니다. 역시도 철거하셔도 좋고요. 직접 또 멍멍이 친구 키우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포도가 익어가네요. 테이블이 있고요. 자, 오늘 매물은 여기입니다. 예. 근령은 조금 됐습니다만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아우, 벌레들이 진짜 <laughs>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요렇게 일단 돼 있다라는 것만 확인하시고요. 자, 일단 조금씩 더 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자, 여기가 이제 그 대문 쪽에서 올라오는 쪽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연못 확인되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그 주차 차고입니다. 주차 차고인데 지금 이제 뭐 장작이라든가 이런 아주 이쁜 골동품들이 있는데, 자, 여기는 이, 이 물건들만 빼내시고 나면 차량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쪽에 지금, 어, 산책길이 하나 더 있는데, 아유, 풀벌레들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하겠어요. 자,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이쪽으로 해서 일단 진행을 할게요.
자, 계속해서 돌아볼게요. 오늘 매물 이쪽, 네, 어우, 우리 멍멍이 친구들 목소리 우렁찹니다. 여기에 지금 우리 친구들 또 크고 있는데요. 이쪽도 면적이 약 백여 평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백여 평 정도 되는 곳을 철거하셔도 좋고요. 또 계속해서, 어, 우리, 어, 이용하시면서, 어, 우리 멍멍이 친구들 키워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아, 이쪽 뒤편 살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네, 뒤편에 이런, 어, 텃밭 같은 공간도 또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뭔가 작물들 키우셔도 좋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앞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보여드렸네요. 뒤편하고 공간은. 자, 숲속 같은 오늘 매물, 식물원 같은 오늘 매물, 어, 지금부터 네, 내부, 내부 하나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부터 내부 공개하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대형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중문이 있는데, 아, 중문 자체도 아주 이쁘죠. 자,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문을 통과하고요. 보여드릴 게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위치부터 짚어드릴게요. 자, 먼저 왼쪽에, 왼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일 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앞쪽에 보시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물론 지하로 가는 계단도 있고요. 자, 그러면 먼저, 어, 오른쪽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laughs> 네. 자, 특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어, 위에 천정 보시면 기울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입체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천정에 아주 고급스러운 원목들로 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등도 아주 이쁘고요. 그리고 바닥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티비 월 쪽도 보시면 어, 초대형 티비도 이렇게 비치를 할 수 있게끔 어, 공간은 넉넉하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 확인하시면 어, 창문이 두 개가 있는데 역시 어, 인테리어적인 감각을 또 넣어 놓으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음, 앞쪽 창이 굉장히 큽니다. 앞쪽에 조경을 에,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왼쪽에도 창이 있는데 왼쪽 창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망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자, 여기 일단 창호나 이런 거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두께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네. 창호는 이중창호로 되어 있는데 시스템 창호입니다. 네. 메이커 보이시죠? 네. 건축 당시에 아주 고가의 어, 비용을 들여서 건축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정도면 아주 고가라고 할 수 있죠. 자, 위에 보시면 이 층 쪽을 이렇게 또 커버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인되셨죠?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욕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욕실, 욕조가 있는데요. 매수하신다면 리모델링은 어차피 조금은 하셔야 돼요. 어, 고급 자재들은 그대로 놔두시더라도 리모델링 필요한 부분들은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은 어, 작은 방이에요. 안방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어, 그냥 집만 봐주시고요. 매수 후에는 리모델링 하셔야 돼요. 음, 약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창호나 이런 것들은 뭐 손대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워낙 재질도 좋은데다가 두께가 장난 아닙니다. <laughs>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등은 좀 갈아야겠죠? 컬러가, 그죠? 자, 여기가 이제 어, 주방입니다. 여기 주방도 보시면 원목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해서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살짝 보겠습니다.
네. 자, 메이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키친바어라고 있죠? 네, 요 메이커입니다. 네, 디귿자 형태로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대라든가 위쪽 상판은 이제 대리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뭐 관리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이쪽은 리모델링보다는 컬러만 조금 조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 냉장고와 이런 것들 딱 빌트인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딱 자리 잡혀 있고요. 어, 그리고 식탁 자리도 널찍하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왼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라고 할 수 있는 세탁 공간들이 나옵니다. 네, 세탁기와 냉동고 이런 것들도 있고요. 공간은 무척이나 넓게 확보되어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고 매수 후 리모델링 필요한 부분들은 리모델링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안방 쪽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보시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보시면 앞쪽 어, 데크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창이 있죠. 역시 어, 시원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들어왔는데도 공간이 엄청 넓어요. 보통 집의 거실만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에, 지금 여기 드레스룸 확인되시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powder room, powder room과 욕실이 있습니다. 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용하시는 데는 뭐 불편함은 없습니다. 에, 필요하신 부분들은 리모델링 하시면 되겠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 층은 이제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어, 위쪽 살짝 한번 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이 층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도 지금 다 어, 원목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왼쪽 벽도 보시고요. 예. 계단도 그러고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이런 자재들로 시공을 한다면 건축비가 아주 장난이 아니겠는데, 그죠? <laughs> 자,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어, 왼쪽에 거실 같은 곳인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아, 물론 이쪽에 이제 문을 다시면, 문을 하나 달면 또 방으로 어, 활용하실 수는 있겠고요. 오른쪽에 정상적인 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거실 하나, 방 하나 이렇게 보시고 방을 두 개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자, 이쪽 방 보겠습니다. 어, 오늘 매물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가 세 대가, 어, 보일러가 세 대가 들어갑니다. 이 층, 일 층, 어, 좀 이따 소개해드릴 지하까지 세 대가 들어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이 층 방도 엄청 큽니다. <laughs> 네, 거실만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붙박이장, 욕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까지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 네, 지금 이쪽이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아주 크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뭘 또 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이쪽 공간 보시면, 어, 위에 밝게 자연광이 들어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뭐 공간이 워낙 넓고요. 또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오른쪽에, 어, 베란다가 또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긴 하고요. 자, 여기는요, 음, 지금 여기 있는 물건들은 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기, 이, 여기서 드리는 거는 여기 옷장, 저것도 굉장히 고가라고 합니다. 저건 드리는데 나머지 골동품들은 안 된다고 하십니다. <laughs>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여기가, 어, 베란다 쪽입니다. 전혀 뭐 사용하신 데는 불편함이 없게끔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두께 한번 보세요. 엄청나죠? 예, 거의 오륙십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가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가 볼게요. 바닥이나 이런 건 재질은 똑같습니다. 자, 지하입니다. 여기 지하 일 층인데요. 자, 보시면 왼쪽에 방이 두 개, 그리고 오른쪽에 방이 하나, 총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어, 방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벽에 방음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노래방이라든가 아니면 뭐 연주를 하신다거나 영화나 이런 거 보시거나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려고 처음부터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충분히 어, 공간 여유가 남기 때문에 검토해 주셔도 좋습니다. 물론 여기도 난방이 다 되고요. 자, 이쪽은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는데, 에, 취미생활 공간으로 이쪽에 수납할 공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문도 있고요. 자, 여기 오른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쪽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별도로 지하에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지하에다 방을 세 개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에 설명할 게 조금 있는데요. 자, 여기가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온수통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보일러, 그죠? 자, 보일러, 어, 저희가 여기 태양열을 사용합니다. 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태양열을 설치했고요. 태양광이 아닙니다. 태양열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기름 보일러가 세 대가 들어갑니다. 세 대. 각 층마다 다 별도로 들어가고요. 자, 기름통은 여기 두 개 대형으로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오른쪽은 창고고요. 왼쪽은 그 주차장이 있었죠? 열리나요? 네, 이렇게 주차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도 눈 호강 아, 꼭 했고요. 여러분들도 또 힐링도 하셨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